이번 시간에는 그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 그 다음에 필요 충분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을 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말에서 이거는 이제 말로 문장에서 문장이나 식이나 돼 있는 것을 가지고 조건에 따라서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을 나누는데요. 일단은 선생님이 이건 좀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해서 우리 선생님이 이제 임의로 이렇게 이런 말들을 조금 생성시켜 봤어요. 주체, 주어가 되는 말. 주체는 주어가 되는 말인데 얘는 은, 는, 이, 가. 자, 이런 문장이 있는 거, 이런 문구. 그러니까 주어죠, 주어. 주어가 되는 말. 자, 이런 문장을 우리는 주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객체. 자, 객체는 무엇이기 위한, 그 다음에 뭐뭐가 되기 위한. 자, 이거를 편의상 선생님이 주체와 객체라고 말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충분 조건요. 자, 충분 조건은 어떤 거냐면, 아이고. 자, 충분 조건은 어떤 거냐면, P가 Q이기 위한, 이기 위한, 이기 위한 어떤 조건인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조건인가 이렇게 했을 때 P가, 그러니까 얘가 주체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할게요. 자, 주체가 은는 이가가 들어가는 거지. 주체가 객체한테 이기 위한 이런 말들이 들어가는 거지. 객체한테 화살표를 충분하면 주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돈이라든지 뭐 이런 거 충분하면 주기가 편하겠지. 자, 주는 거는 되는데 받는 것을 안 되는 것을 우리는 충분 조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충분 조건. 자, 그 다음에 반대로 필요 조건요. 필요 조건. 자, 필요 조건은 주체가 주어가 되는 말이 있어요. 주체가 객체한테 화살표를 이와 같이 받는 거. 받는 거는 되는데 주는 거 안 되는 거. 자, 받기만 하는 것을 우리는 필요 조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필요 충분요. 필요 충분 조건. 글씨가 조금 나쁘네요. 죄송해요. 자, 주체가 객체한테 화살표를 주기도 하고 이렇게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자, 얘는 어떤 거냐면요. 참 거짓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참 거짓은요. 참 거짓은 미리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2의 배수와 4의 배수를 봅시다. 자, 2의 배수이면 4의 배수인가 라고 했을 때 2의 배수는 4의 배수입니까? 아니지. 얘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4의 배수는 2의 배수인가? 맞아요. 자, 참거짓은 우리가 말을 직접 하거나 아니면은 포함관계를 이용한다 했지. 2의 배수는 2, 4, 6, 8 이런 식으로 되고요. 4의 배수는 4, 8, 12 이렇게 되는 거니까 4의 배수가 2의 배수는 되지. 그 다음에 2의 배수는 4의 배수가 안 되지. 왜? 2 같은 거는 4의 배수 아니다. 6 같은 것도 4의 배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포함관계는 뚫린 쪽으로 이렇게 성립한다 이 말이에요. 그지? 이거 참거짓은 이제 포함관계는 2의 배수가 4의 배수보다는 큽니다. 이거는 미리 정해져 있어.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뭐를 말을 하냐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문장에서 자, 필요 충분 조건은 어떤 거냐니까 첫 번째 이렇게 있어요. 자, 첫 번째 예를 들게. 2의 배수는 4의 배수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 그러니까 어떤 조건에 있습니까? 어떤 조건? 이렇게 물어보면 일단 화살표는요. 2의 배수는 4의 배수입니까? 아니죠. 4의 배수는 2의 배수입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주체잖아. 2의 배수 는이 있으니까 주체고 이기 위한 이런 게 객체잖아요. 그러면 주어가 되는 말이 화살표를 받기만 했잖아. 지금 받았고 주진 않았잖아. 받기만 했으니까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다. 이거 받는다 이러니까 필요 조건. 필요 조건 이렇게 말하고, 자, 그 다음에 4의 배수는 반대로 4의 배수는 2의 배수이기 위한, 2의 배수이기 위한 이러면 이기 위한 이렇게 하면 이제 주어가 되는 말이 4의 배수 입장이잖아. 그러면 화살표는 미리 정해져 있다 했지 쌤이. 참거짓은 미리 4의 배수는 2의 배수가 됩니다. 근데 2의 배수는 4의 배수가 되지 않는다 했지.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가 되는 말이 주체가 객체한테 화살표를 주기만 했지. 줬지. 그러니까 얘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주기만 했으니까 충분 조건.
알겠죠? 그래서 주어가 되는 말이 객체한테 이기 위한 이 객체한테 화살표를 주는 건 되고 받는 건, 주는 거는 충분 조건, 받는 거는 필요 조건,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 예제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주체가 이제 주어가 되는 말은 4의 배수하고 2의 배수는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걸 바꿔서 쓸 수도 있어. 어떻게? 2의 배수이기 위한 4의 배수는, 이렇게 할 때 4의 배수 주어가 되는 말이 여기가 있다 이거. 이제 4의 배수 입장에서 보는 거라. 화살표는 원래 정해져 있어요. 2의 배수는 4의 배수가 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4의 배수는 2의 배수가 될 수 있습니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문장이 주어가 바뀌었잖아요. 문장 주어가 뒤에 있잖아. 자, 주어가 화살표를 무조건 주면은 얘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이다 이 말이야. 충분 조건. 충분 조건. 아셨죠? 그래서 문장이 이렇게 바뀌더라도 이제 주어가 화살표를 주느냐 받느냐, 은는 이가가 들어가는 게 주체예요. 주어가 되는 문장이다 이 말이지. 주어가 되는 문장이 은는 이가가 화살표를 받는 것만 되면은 필요 조건, 주는 것만 되면은 충분 조건. 자, 그 다음에 받는 거 주는 거. 자, x제곱 y제곱은 0이다 라는과, 자, 는, 자, x는 0, y는 0 이기 위한, 이렇게 했어요. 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 이랬을 때 xy가 실수입니다. x, y 실수. 실수다. 자, 실수일 때, 자, 0이 되려면 x는 0, y는 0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거밖에 안 되니까 얘는 주는 것도 되고 받는 것도 된단 말이야. x, y가 0이면, 둘 다 0이면 x제곱, y제곱 0이지. x제곱, y제곱 0이면 x는 0, y는 0이지. 자, 그러니까 얘는 주는 것도 되고 받는 것도 되니까, 자, 이와 같은 경우에는 필요 충분 조건 이런 말입니다. 조건. 자, 아시겠죠? 자, 이거를 갖다가, 자, 필요 조건을 우리는 영어로는 necessary condition이라고 하고 충분 조건은 sufficient condition이라고 합니다. 자, 필요 충분은 왔다 갔다 다 되는 건데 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왜 필요 조건이냐면, 자, 2의 배수는 4의 배, 2의 배수가 더 크잖아요. 집합은요. 2, 얘 봐봐. 2, 4, 6, 8 이렇고 4의 배수는 4, 8, 6, 12 이렇게, 아, 4, 8, 12 이렇게 가잖아요. 4, 8, 12 이렇게 가잖아. 자, 그러면 2의 배수가 4의 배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뚱뚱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해야 돼. 2 빼고 6 빼고 이렇게 돼야 된다. 그러니까 2의 배수가 더 큰 집합인데도 불구하고 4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2를 제외시키고 6을 제외시키고 이러한 과정이 필요하지. 그래서 필요 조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학생들이 조금 이제 오해하기 쉬우니까 큰 거니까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를 충분 조건이라는데 아닙니다. 그거를 반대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더 집합이 많기 때문에 4의 배수가 되려면 2의 배수 제끼고 6도 제끼고 2도 제끼고 이렇게 다 빼내야 되는 필요한 조건에 있습니다. 어떤 작업이 필요한 조건에 있다 해서 필요 조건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선생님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주어된 문장이 이제 주어가 그 다음에 이기 위한이 객체한테 화살표를 받으면 필요 조건 이렇게 외우는 게 조금 더 편리해서 선생님이 주체 객체라는 말을 이렇게 만들어냈으니까 학생들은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자, 4의 배수 입장에서 보면 4의 배수는 4, 8, 6, 4, 8, 12 이렇게 가는 거잖아. 2의 배수는 2, 4, 6, 8 이렇게 가는 거니까 4의 배수가 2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무슨 노력을 합니까? 아무 노력도 안 해도 되지. 4의 배수는 이미 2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얘는 충분 조건인 거야. 자, 근데 문제를 풀다 보면 이와 같이 생각하기는 힘들어요. 충분한지 얘가 충분 조건에 있는지 필요 조건에 있는지가 힘들기 때문에 은는 이가를 주어로 찾는 주어 문장을 찾아갖고 주어 문장이 화살표를 주면 충분 조건, 받으면 필요 조건, 그 다음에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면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조금 문제 푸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아셨죠? 실제적으로 우리가 necessary condition 필요 조건, 그 다음에 sufficient condition 충분 조건에 대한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은 이제 이 다 되기 위해서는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거지. 2 빼고 6 빼고 이런 조건들이 필요해서 필요 조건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주어인 문장을 찾는 거로 우리는 대체를 합니다. 아시겠죠? 잘 이해를 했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이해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